그래서 다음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했을 때는 요 네 가지는 다 인수분해가 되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곱셈 공식을 써줘야 되는데 곱셈 공식 두 가지가 있죠. 기본 공식은 일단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게 있고, 여기에서 좀 응용이 된 짝수 공식도 있는데 얘도 웬간하면 외워놓는 게 좋겠죠. 짝수 공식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됩니다. 숫자로 붙은 이랑 사 부분이 깔끔하게 사라지고 b 대신에 b 다시를 쓴다. 이때 b 다시는 뭐냐면 b의 절반이다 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는데 일 번에서는 그냥 곱셈 공식을 써야겠죠. 써보면 일단 a에 해당하는 것이 일이기 때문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뿔마 마이너스 삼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일, 얘는 계산을 해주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가 또 붙어있기 때문에 삼 뿔마 삼, 삼, 구 마이너스 사, 그래서 이분의 삼 뿔마 루트 오라고 해줄 수가 있고, 이 번에서도 짝수 공식을 바로 써먹을 수가 있겠죠. 짝수 공식을 써보면 어, 분, A가 분자, 분모로 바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삼분의 B-는 여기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얘는 다시 삼분의 이 뿔마 루트 사 플러스 육 해서 답은 삼분의 이 뿔마 루트 십이라고 나옵니다. 만약에 일 번 공식을 썼으면 약분하는 것 때문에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. 삼 번은 식을 일단 전체적으로 열 배를 해줘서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될 텐데 이엑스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라는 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꼴을 갖춰놓고 곱셈 공식을 다시 써보면 일반 공식을 써야겠죠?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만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해주면 되겠죠? 얘를 계산해보면 사분의 마이너스 칠 뿔마 사십구 마이너스, 어, 플러스죠? 이십사 해서 얘는 사분의 마이너스 칠 뿔마 루트 칠십삼. 이렇게 숫자가 칠십삼까지 올라가면 답이 아닌가 좀 아리까리 할 수도 있는데 답이니까 넘어가면 되고, 사 번에서도 식이 지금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와 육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싹 곱해서 식을 꼴을 갖춰줘야겠죠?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은 영. 여기서는 짝수 공식을 쓸 수 있겠죠? 짝수 공식을 쓰면 음, 일분의, 즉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일 곱하기 삼, 즉 삼 뿔마 루트 구 마이너스 삼이라서 답은 삼 뿔마 루트 육이라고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답을 구해줄 수 있어요.